미리보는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해일주 총운세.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신해일주는 바다 위의 달빛 같은 금이에요. 병화, 화의 태양은 강렬하지만 그 빛 아래서 당신의 감성과 지성이 동시에 깨어납니다. 올해는 감정의 깊이가 지혜로 바뀌는 해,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정리된 생각이 나중에 커다란 기회로 연결됩니다. 병오년의 불은 당신을 재촉하지만 그 불안이 새로운 추진력이 됩니다. 직장에서는 아이디어와 직관력이 돋보입니다. 창작, 디자인, 연구, 상담 등 감성형 직업의 강세예요. 다만 실현력 부족이 단점이니 실행 스케줄을 세밀히 잡으세요. 재물운은 감성에서 현실로 옮기는 해, 예술, 콘텐츠, 자기 브랜드가 돈이 됩니다. 단, 사람을 잘못 믿으면 손실이 따르니 계약은 반드시 검토하세요. 감정이 풍부한 해라 사랑도 깊지만 같은 만큼 상처도 쉽게 받아요. 서로의 진심을 천천히 확인하며 신뢰를 쌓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 불안, 탈수 주의, 따뜻한 차, 물가 산책, 자연의 세기 에너지 회복에 도움돼요. 병오년의 신해일주는 감정이 통찰로 바뀌는 해, 감정이 당신의 약점이 아니라 강점이 됩니다. 사주는 미래를 맞히는 학문이 아니라 내 마음의 흐름을 읽는 기술이에요. 올해 당신의 감성은 돈이 되고 감정은 지혜로 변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